그야 다리미로 맞았으니까요. 맞아서 기절까지 했다고 들었습니다.
박규식 씨의 머리뼈에 골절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박규식 씨의 머리에 다리미로 인해 찢어진 상처나 멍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없었어요. 진짜 다리미 때문인지 아닌지 그런 것까지 제가 조사를 해야 돼요?
뇌출혈의 대표적인 전조 증상은 심한 두통입니다. 알고 있습니까?
네.
박규식 씨는 사건 당일 다리미에 맞기 전부터 심한 두통을 앓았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머리가 깨질 것 마냥 아파 소파에 누워있는데 택배가 왔습니다. 박규식 씨가 경찰 조사에서 했던 진술입니다.
몰랐습니다.
81세라는 고령의 나이와 치매 병력, 사건 직전 호소했던 심한 두통에도 불구하고 증인은 아직도 박규식 씨가 외상성 경막하 출혈이라 확신하십니까? 자발성 경막하 출혈했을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까?